용기사 도장이랑 수사계 도장 다녔나 보지 뭐.
그렇, 그렇게는 못해. 묻이 어느 방향인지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.
되게 현실 애매하긴 하더라.
한 번 더 돌려?
엘든링도 마영전
묻이 어느 방향인지 잃어버린
근데 이러면은 잠깐만 다시 돌아오는 거잖아.
정말
아니 씨. 빨리 끼면?
방향 감각을 잃으셨군요.
케이알피지 게임 특 현계와 십니까?
야! 주제가 어떤 거냐에 따라서 저는 뭐 그러니까 무지성으로 까고 그러진 않을 거예요.
오늘 잘 부탁드립니다.
근데 이거 왜 이렇게 줘요? 양념 감자를?
효니는 굳이 따지자면 반트수파지.
이게
트수 중에 친광우선파 많으면
음.
가로시
반광우선되고 반광우선파 많으면 친광우선됨.
그러니까 이 여기서 흔들어 먹고 있어. 아니 이게
승리가 아니면 죽음을.
아, 감사합니다.
헬스크림이 너를 지켜본다.
나는 반대를 위한 반대 하지 않아. 시청자의 눈을 헤아릴 수 있는 그런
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.
회전이네. 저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
영광, 내가 원하는 건 골드라고.
이미 끝났죠?
비바람을 불러일으키자.
아니 근데 내가
효니야 대평납대 로아 스토리 내가 다라고 말할 거야.
용암만 잔뜩 있으면 돼.
그럼 로아 퀴즈 발차기를 키고 꿀잼일 듯 크.
아니 근데 팩트인데 어떡해. 자세하게 못 봤는데 오마주 오마주 한 걸로 하고 넘어가자고? 그럼 노잼이잖아요.
비바람을 불러일으키자.
엘가시안 보는데 강석이 형 씹덕애니 많이 보시는 것 같더라.
뭔 오마주요.
이응 크크.
따피셜 로아 스토리 진부하고 어디선가 가져온 듯한 느낌이 나서 독창성 채워야.
근데 원래 스토리라는 게 다 거기서 거기니까.
짱 잘생겼어요.
진 아저씨아리 다 받았었나요?
갑자기? 고마워요.
아직 못 쓴 친구?
야, 쟤는 왜 오포를 쉬냐?
해적의 규율을 따라라.
난 연출은 칭찬하고 싶어. 연출은 멋있어. 내 스토리 내용은 솔직히 말해서 좀 진부하지 않았나.
슈탁이 진짜 비슷합니까? 우리엘 일기에 보면 실패했다 실패했다 이거.
스토리가 진부하다는 거를 부정하기에는 좀.
바람을 불러일으키자.
근데 스토리가 어디선가 본 거 같은 거여야 난민들도 와서 내가 하던 게임이랑 비슷한데 하고 대충 정착함.
엄벌 받기 싫으면 빨리 움직여!
근데 그쯤 되면 이미 난민들이 아니잖아. 나 팀 레벨이 몇인데 거기가.
오늘 대평나 포피셜한테 따논문 짓밟혀질 예정인가요?
장성 챙기려다.
엘까지 하면 팀 레벨이 몇인데 뭔 난민이야.
심지어 전력이
스토리팀이 용기사 도장이랑 슈타게 도장 다녔나보지 뭐.
그렇, 그렇게는 못해.
무치 어느 방향인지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.
얘는 무슨 채팅창이 금강선 두둔하면 까고 까면 두둔하고 금강선파가 아니고 그냥 반골인데.
아니야. 나도 나름 개념은 있어. 무슨 어?
난 괜찮다
근거 내가 그래서 그냥
상자는 뭐냐고?
생각했는데 이거 나오기
무지성으로 근거 없이 까냐?
애정물품.
직전까지만 해도 베아토리체가 배신자라고 난리였잖아 키키으.
그러니까 액자 너무 잘 어울려. 좀 감동받음.
베아트리스는 배신할 거란 우리의 기대를 배신했음. 아니 효니야, 근데 저번 대평납 심노잼이었던 게 너처럼 까는 사람 없이 다 대깨강들 뿐이어서 그럼 오늘 네 역할 중요하다.
어허, 뭐 심노잼에 심노잼은 다 재밌게 봤는데. 아니 미친, 이거 육드로를 했는데.
이걸 불안 융합체 무타노스각을 안 보내 실망.
아, 맞다. 무타누스 먹었어야 되는데. 깜빡했네. 응, 안 나왔어.
근데 게임계는 뭔가 옛날부터 표절이니 오마주니 되게 두루뭉실 애매하긴 하더라.
한 번 더 돌려?
엘든링도 마영전
무치 어느 방향인지
근데 이러면은 잠깐만 다시 돌아오는 거잖아.
조심했는데
아니, 씨. 빨리 끼면?
방향 감각을 잃으셨군요.
케이알피지 게임 특 현계와 마령 이야기 없으면 스토리 진행을 못함.
야, 얘 왜 코스트 팔 코야? 왔다 갔다 한 번 하면은 오 코에서 다시 팔 코 돼요?
프롤로그에 웬 악마군주 나와서 기분 나쁘게 웃음.
뭐야? 아, 되게 넣었다 하면 풀려? 아, 몰랐어, 나 이거. 처음 봐. 어, 나 이거 처음 봐. 교환성은 안 바뀌잖아. 아, 그렇구나.
역시 프로브다.
게임 좀 이상해졌는데? 게임 진짜 이상해졌는데?
방향 감각을 잃으셨 감각을 잃으셨군요.
까니까 바로 불쑥불쑥 튀어나오는 거 개웃기네.
아니, 아! 혜연아, 실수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.
거 실따기가 모를 수도 있.
상자 안에 뭐냐고? 애정 물품.
벌 받는 중. 개같이 벌 받는 중, 지금.
안전흑마에서 영능으로 땡긴 거 다시 넣으면 코스트 리셋되는 거 해봤을 텐데 다 까먹었구만.
신마주샤리. 다 받았었나요? 아직 못 쓴 친구?
나랑 놀자, 나랑.
아, 몰랐지!
넣었다가 빼면 당연히 커지거나 작아지지.
아니, 이거 왜 진짜 질 거 같냐? 어? 왜? 어? 나 얘 속공 이인 줄. 아! 아, 이인 속공. 여러분, 저 하스 초보예요.
모두 갚아라.
아직 안 죽었어. 아직 안 죽었어. 몰라. 진짜 몰라, 사면아? 진짜 모르겠어? 어.
아제로스의 그 어떤 힘도 나를 막을 순 없어! 막을 테면 막아봐!
거 실따기가 모를 수도 있지. 소연이보다 티어도 낮은데.
오케이, 할만하다. 삼 뎀. 어우, 이거 안 죽어. 어차피, 어차피 안 때려. 못 때려. 어차피 못 때려. 어차피 못 때려. 어차피 못 때려.
화약이 더 필요하겠어?
으, 살았어. 안 죽었어. 안 죽었어. 으,
실수였군.
아니, 하스 왜 이렇게 꼬였냐? 실버다리가 전 프로를 좁혔는데 이게 말이 되냐?
가만히 있어봐.
전부 뛰어들어!
부자에게서 훔쳐 가난한 이들에게 나눠주죠.
괜찮아, 괜찮아. 이 남았어. 이 남았어. 이 남았어.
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.
아, 일 남았어.
궁지에 몰렸는데?
근디 롤도 골따기가 전 프로 좁혀지 않았냐? 오래된 게임 특인가?
아니, 이거 내가 실수했어. 아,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건데. 이거 질 수가 없는 매치업이잖아. 아, 아, 너무 오랜만에 했어요. 죄송합니다. 너무 오랜만에 했어요.